홍자옵서예. 개안나.
아니, 안 돼. 무서워.
니 태자 맞을 수도 있다.
왜?
어?
왜?
니 피 더럽다거나 얼굴이 왜? 얼굴이 얼굴이 못생겼다거나 그래가지고 딱 보고 비주얼 안 나오면 바로 태자 시키 뿐다.
쥐의 피가 왜 들어온대, 오빠? 어.
오빠는 백 퍼센트네.
아,
니 바로 태자지.
우리 둘 다 집에 가자. 언니만 들어가겠네.
아니지, 언, 언니하고
난 바로, 바로 합격이지, 난.
바로 하이패스 아이가.
언니하고 내하고 뭐. 니 바로 태자.
역시 내 동생이다.
이렇게 이거 이거 짝대기 같은 거 있거든.
오빠,
오빠 코에서 걸리고 떴잖아.
아니 들어가 여기서 해서 얼굴에 딱 대면 삐삐삐삐삐 그런다. 니 얼굴에 대면 삐삐삐삐삐 태자입니다 그런다.
그럼 오빠는 코.
얼굴에 이렇게 딱 대면.
우리 다 같은
맞다.
아니지 아니지.
피잖아.
지혜는 라면하고 콜라하고 이런 거 많이 먹거든. 인스턴트 많이 먹거든. 어, 빼 패스트푸드 이런 거 많이 먹어가지고 채소 많이 먹거든.
오빠는 고기 많이 먹잖아. 소고기 이런 거.
오빠 채소 별로 안 먹던데.
안 먹잖아.
내가 얼마나 루꼴라, 파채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내는 피 뽑으면 바로 핑크색이다.
고기만 먹잖아.
핑크색에 문제 있는 거지, 몸이.
핑크색, 핑크색 바로 나와본다.
약간 맑은 빨간색이어야지 좋은 건데 핑크색이면 다 바로.
핑크색이다.
맑은 빨간색이 좋은 게 아니고 진한 빨간색이 좋은 거 아니야?
그러면 이따 가서 우리 피 뽑을 때 거기 있는 선생님한테
이상한 거 많이 먹. 그래.
간호 선생님.
물어보자.
음.
누구 피가 제일 좋, 좋냐고
보면 알지.
어, 물어보자.
색깔이. 물어보자.
오, 박지혜, 니 승부욕 있대.
안 물어보자.
그래서 뭐 할래? 그래서 꼴찌 한 사람이 그러면 그거 사기 하자.
뭐?
모사기.
밥 사기. 선지국 먹자 우리 오늘. 피 뽑았으니까 선지국 먹는 거야 이가.
아, 오빠 원래 그런 거야?
아니.
그래, 피 뽑은 날은 선지국 먹는 거야. 너가 헌혈을 몇 번 안 해가 모르는구나.
언니랑 더 맞다.
나 헌혈 홍보대사인데.
니 그 바늘이 팔에 팍 들어오면은 누가 칼로 이렇게 팔, 팔을 싹 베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돼.
응.
왜? 그 정도로 피가 콸콸콸콸 쏟아지려면 바늘이 이만하다니까.
지혜야, 그게 아니고 오빠 사, 오빠 사실대로 말해줘야 되나?
요 있네 있네. 이만하다니까 바늘이. 이만하지. 피가 나오려면 피가 나야 되거든.
솔직하게 말해줘야 되나? 아니면 안 그러면은 기절하는 거야, 이거 지혜 너무 놀래.
피가 콸콸콸콸 나와야 된다.
아니, 바늘이 꼽혀 있냐고.
그럼 바늘이 꼽혀 있지. 그러면 공중에 떠 있나 임마.
아니, 수액 맞을 때 바늘은 빼고 안에는 남아 있잖아.
꼽혀 있어.
바늘을 그 자체 꼽는다고?
이거 언니 나 저번에 이거 했거든?
응.
이걸 딱 찔렀어. 찔르고 내가 막 뭐 한다고 이러니까 난리가 나서 오신 거야. 이거 하면 여기가 뚫혀 나온대.
그런 거, 아, 그런 거 없고 딱 가자마자 딱 가자마자
그런 거 없다니. 선생님이 알려줬는데.
아니야, 가자마자 탁 누우면 여기 발, 발에 벨트 탁 탁 요 팔하고 탁 탁 모가지까지 탁 채워놓고 그래가 바늘 콱 쑤신다. 이거. 지금이라도 지혜야 집에 가도 된다.
왜?
무서우면 집에 가도 된다고.
무섭긴 하다.
집에 가라. 니는 딱 거기까진 거다.
아, 그래도 좋다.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다.
응.
우리 우리 삼남매가 있어서 일단 무조건 삼 인분 아이가.
근데 잠깐만 지혜야, 뭐 이런 거 협의 같은 거 없었잖아.
응?
언니 오라 해서 왔는데 지금 피 뽑으러 가는 거야.
응. 맞아.
아, 그래서 아 좋다 했다 아이가.
이거 좀
아, 그렇게 그러면 좋다 그랬잖아. 분명히 뿌듯해하는 그 얼굴은 어디 갔는데.
뿌듯한데 무섭다. 속이 많이 울렁거리네. 지금.
가면은 그런 것도 있디. 지정도 할 수 있고,
지정?
무슨 진짜?
어, 어떤 누군가한테 보내달라고.
뭘 지정해? 아, 뽑아가지고 헌혈증 받은 거 그거 누가 달라 해서 그거 달라 해서 내 한 진짜 네다섯 장 한 세 장 모았었던 거 다 줬던 거야.
응응응응. 그치 그치 그거. 네다섯 정이라고. 와, 그 순식간에 거짓말했고.
세 번밖에 안 했단 말이가 내가.
오빠, 근데 오빠, 오빠, 거기 가면 내역 다 나와 있다.
예.
내용 확인해달라 하자.
확실하나?
오빠 거기에 <laughs> 내역 다 있다. 지혜가 알고 보면 막 수십 번 한 거야. <laughs> 왜 그랬는데 왜 속였는데 그러면은 막 겁나 천사 같은 표정하면서 아이 부끄럽잖아 <laughs> 이러는 거야.
겸손.
어. 돈 없는데 영화 보고 싶으면 가고 헌혈하고 영화 보고 막 그랬다 이거. 너 그런 적 없나?
그치.
들어가다 빠꾸 맞은 적은 있다.
네 인생이 빡 빠꾼가? <laughs> 니 근데 빠꾸로 그럼 니 저.
헌혈의 집 다 왔다. 홍자옵서예
딱딱딱딱딱 지혜야. 듬뿍 짰나? 듬뿍 짰나?
짜증.
체온 한번 재드릴게요. 네, 삼십육 점 일, 삼십육 점 일. 체온 한번, 네, 삼십오 점 육.
그치? 그냥 먹자.
어, 왜, 어, 저 있네. 오빠 저 있다.
오, 대박이네. 전국 전국 저 이거 헌혈의 집 가면 다 붙어 있는 거 아이가?
그래.
이야, 이래 보니 또 다르네. 어?
더 붙어있는 사람이 우리 옆에 있니?
전국 전국 그 헌혈의 집에 저거 다 붙어 있는 거 아이가?
맞아. 사람들 꽤 있네. 아우, 나 너무 걱정했다. 하, 나, 나 너무 할랑할까봐 걱정했는데, 그래도, 음,
뭐 헌혈하러 오신 분들
아, 헌혈전 수분은 섭취하지 화장실.
걱정됐거든.
오빠, 오빠, 코, 커피 많이 마셨다, 이거.
지, 주위 사람 엄청 보고 있다, 지금.
몸무게하고 다 재나.
응.
어, 나 처음에 쟀었어. 다행히 재네요 그랬었어. 그때 사십육 킬로그램.
음, 음.
제, 나 쟀었어.
그거 환자이가 여기 피인 거
저거 주거든? 삼백 회 한 분도 난 만났어. 근데 만약에 한 달에 한 번이 아니고 두 번, 두 달에 한 번이면은 그러니까 그분은 그분은 어렸을 때부터 청년 때부터 쭉 하신 거야.
그러면 삼십 년이면 이 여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했었어요.
세 개
세 개겠지 명이.
아니야. 그게 아니라
더 큰 거, 다른 거 있어요.
살라고 계속 먹네. <laughs> 기절, 기절하기 싫어가 당 섭취 억수로 하네.
선정.
검진실 들어가서 뭐 쓰고 하는가 봐. 그게 나오겠네. 지혜가 태자 맞을지 들어올지.
그치.
어, 니 태자 맞을 확률이 내가 봤을 때 니 진짜 많다. 니는 얼굴부터 태자거든. 얼굴에 딱 대면 삐삐삐삐삐 그런다. 니 얼굴에 대면 삐삐삐.
사회적 거리 좀 지켜주실래요?
진짜 아니 근데 솔직히 해가지고 세 명 중에 한 명 태자 맞을 수도 있다.
진짜 셋, 셋 중에 셋 다 맞을 수도 있지 당연히.
태자 맞을 수도 있다.
건강한 피를 줘야 되는데 만약에
너무 바로 읽자마자 일 분에서 안 되네. 어? 어, 탈모약 먹었어. 응, 먹고 있지. 매일 먹어야 돼.
오빠 진짜 그럼 못해?
안 된다고 써있다 이거.
그렇게 큰 소리 치더니 이제 자기가 안 되는 거야. 대박. 대박. 꼴 좋다.
야, 탈, 탈, 탈모가 죄가?
꼴 좋다.
어? 머리 빠지는 게 죄냐고. 내가 빠지고 싶어서 빠,
그렇게 지혜 그렇게 놀리더니 오빠가 안 되네.
빠지고 싶어서 빠지고 싶어서 빠지냐고. 내가 약간 수치스럽다.
아,
네, 혈압 좋으세요?
네.
네. 어, 어제 잠은 네 시간 정도 주무셨는데 좀 평소보다 피곤하거나 그러진 않으실까요?
괜찮아요.
네. 일주일 사이에 약이나 주사, 일 개월 내에 내시경, 레이저, 치과 치료 이런 거 다 해당 없으실까요?
네.
여기가 말라리아 위험 지역이에요. 파주, 연천, 강화 쪽 지역에서 혹시 일 년 사이에 주무시고 오신 적 있으신지?
아, 없어요.
영국, 프랑스, 유럽 국가에서 뭐 한 달 이상 계셨던 적은 없으시고요.
아니요. 네.
네, 일단은 철분 검사하겠습니다. 십이 점 오라는 수치가 넘으셔야지 전혈이 가능하시거든요. <laughs> 이쪽 손 주세요.
어, 안 보는 거 아니겠지?
네.
어, 이것 때문에 퇴짜 당한 사람 많잖아요.
네, 여자분들은 조금 그래요. 어, 수치 좋으신데요.
어, <laughs> 저번에도 되게 좋다 그랬었는데.
네. <laughs> 네, 십이 점 오부터 가능하신데 지금 십삼 점 사 이렇게 나왔네요.
어,
네, 잘 아시겠지만 심리적이나 뭐 이렇게 생리적인 것 때문에 어지럽거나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. 이런 증상 나타나시면 즉시 바닥에 주저앉아서 머리 낮추고 다리 올려주시고요. 헌혈 전에 물이, 물이나 음료수 오백 정도 드시고 끝나고 또 그만큼 또 보충을 해주셔야지 이러한 증상 예방하실 수 있고요. 전혈은 팔 주 뒤에 가능하시고 혹시나 이러한 사항 있으시면 꼭 저희 쪽으로 연락 주셔야 되고요.
맞아요. 네.
네네.
제 화이팅!
우리 따라 들어 따라 들어가면 안 되나?
화이팅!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넘, 넘을 거예요.
사십오 킬로그램 넘으실까요?
제가 넘는 걸 몰라서.
그래요? 음, 그래도 옷 입으셨으니까
들어갔다 빠꾸 맞은 적은 있다.
네 인생이 빡 빠꾼가 봐.
일 킬로그램 정도는 빼야 될 것 음, 네네네, 됐습니다.
너무 잘못해가지고.
<laughs>
한 번도 이렇게 떠본 적이 없는데.
충분하세요? 네. 어, 열 괜찮으세요?
아까 쟀을 때 좀 높으시네요 이래가지고요.
<laughs> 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열나거나 그런 건 없으셨죠?
네.
삼 일 내에 열나시거나 그런 건 없으신 거? 네, 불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동영상 나오시면
<laughs> 왼쪽 가세요.
네.
<laughs>
왜?
헌혈 처음이라서 이거 붙여야 돼.
아, 오 분.
맞나?
됐네.
뭐 커튼봉 커튼 하셔도 되고 블라인드 하셔도 되고 그건 상관없는데 그 커튼 그거를
오빠 진짜 의외다.
그리고 얘기해 주시는데 남자들 그것 때문에 많이 안 된대.
아, 진짜?
새로운 사실을 알았다, 진짜.
그니까.
마감재 때문에.
탈모약 생각도 못했네.
나도 생각도.
간다.
응.
떨린다.
쪽으로 뭐 물 좀 드셨죠 먼저?
바이.
네.
네, 이쪽으로 가실게요.
먹었어요.
예. 옆으로 앉으셔서 네, 어 괜찮습니다.
아이고, 죄송해요.
선생님, 저 처음이에요.
아, 네.
<laughs> 떨려가지고.
<laughs> 아니,
많이 긴장되세요? 저는 긴장되지 않습니다.
주먹에?
뭐 가볍게 지시네.
어, 네. 심호흡 한번 크게 해주세요. 따끔.
여러분, 제가 오늘 방문한 경기 남부라분 <laughs> 서울 남부혈액원, 서울 남부혈액원에서 이벤트를 실시하기로 했어요. 헌혈을 참여한 후에 에스엔에스에서 나 어떡하지? 끝났어, 나는. 나 헌혈했잖아, 지금.
어, 이게 안 돌아가, 피가.
아, 그래서 그런 거.
제가 이렇게 사인하고 사진을 찍은 이 폴라로이드를 드리는데요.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, 이벤트를 참여하시려면은 에스엔에스에다가 어, 해시태그 꼭 단 다음에 어, 헌혈을 한 거, 어, 사진이랑 그 다음에 또 뭐 있지? <laughs> 후기를 꼭 작성을 해주셔가지고 해시태그 꼭 달고 그러면 이거를 집으로 발송해드립니다. 예쁘게 최대한 찍었는데 <laughs> 여러분 꼭 많이 참여해주세요. 헌혈은 사랑합니다. <laughs> 잠깐의 따끔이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길입니다. 여러분 많이 참여해주세요.